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사월 십구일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삼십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하므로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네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네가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적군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게 하시리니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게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할 것이니라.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금요일 본문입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이 우리의 일상을 이끌기를 기도합니다. 신명기 삼십 장은 다시 한번 복과 저주를 진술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에는 복만 있는 것도 아니고 저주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복과 저주가 모두 하나님 말씀입니다. 순종에 따른 복과 불순종에 따른 저주가 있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 언약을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궁극적인 목표와 그에 따른 의도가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돌아오라는 뜻을 가진 슈브라는 히브리 동사가 반복해서 나옵니다. 돌아와 돌이키시고 돌아오게 하시되와 같은 표현이 연이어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 절에 돌아와의 주체는 너와 네 자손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너 자신뿐만 아니라 후대의 자손들에게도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을 요청합니다. 몸의 돌이킴뿐만 아니라 마음과 뜻을 다하는 온전한 돌이킴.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는 몸과 마음은 물론 마음을 대하는 태도와 자세까지의 돌이킴을 바라십니다. 돌이킴의 회개는 말씀과 동떨어진 삶이 아니라 말씀이 내 마음속에 늘 꿈틀거리고 그 말씀 앞에 회개하는 마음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삼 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돌이킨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언어 유희 같지만 돌아옴이 돌아옴으로 슈브가 슈브로 이어지는 놀라운 신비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돌이킴은 돌이킨 자의 온전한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불순종하여 벌을 받고 이곳저곳에 흩어진 자들을 다시 모으실 것입니다. 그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모을 것이고 잃어버린 땅도 되찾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돌아올 것이고 선을 행하시는 분으로 우리 곁에 임하시고 늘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무엇보다 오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할 것을 약속하십니다. 여기서 내 조상들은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분배를 받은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깨닫는 마음과 듣는 귀와 보는 눈을 회복하지 못한 모습으로 역사를 써내려갑니다. 결국 타국의 포로로 잡혀가고 성전은 무너지는 비극을 맞이했지만 가나안 다음 세대가 돌이킴을 통해 여호와 하나님의 돌이킴을 경험한다면 그들은 훨씬 뛰어나고 완전한 회복을 경험할 것이고 무엇보다도 여호와 하나님이 마음의 할례를 행하셔서 새로운 세대는 새 생명을 얻는 기쁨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마음의 할례는 신명기 십 장 십육 절에 먼저 언급된 표현이지만 이것은 당신들이 마음의 할례를 받아 다시는 고집을 부리지 말라라고 되어 있는 반면에 신명기 삼십 장 육 절은 여호와 하나님이 직접 이스라엘의 마음을 고치시는 분으로 소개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회복과 돌이킴의 주체가 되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말씀에 경청하고 모든 명령을 행하는 백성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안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셔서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켜 주실 것이며 우리가 하는 모든 일마다 동행하시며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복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게 하실 것입니다. 총체적 회복과 구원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읽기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 손에서 멀리 떨어진 것도 아닙니다. 하늘에 있는 것도 아니고 바다 밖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은 우리와 매우 가까이 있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고 하십니다. 말씀을 몰라서 말씀을 멀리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말씀을 읽지 않는 타당한 이유가 존재할 수 없습니다. 너무 바쁜 일상에 말씀을 읽지 못하게 합니까? 간혹 너무 피곤한 삶이 말씀을 보지 못하게 합니까? 그래서 말씀을 읽을 수 없고 말씀을 잘 모른다는 말은 말씀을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을 멀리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이번 기회에 우리가 매일 하는 일들을 나열해 봅시다. 집 밖을 나서기 위해 반드시 해야 하는 것들, 그 목록에 말씀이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는 뭘까요? 말씀이 뒷전이 되지 않도록 합시다. 회복과 돌이킴의 역사는 주의 말씀을 읽고자 하는 마음의 거리와 비례해서 일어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생명과 복, 사망과 화를 우리 앞에 두셨습니다. 이스라엘 앞에 놓인 복과 화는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의 준행 여부가 결정합니다. 순종은 구약시대에 복받은 자로 표현되는 생명과 장수하는 삶으로 연결됩니다. 하지만 쾌락과 욕망에 순종하는 삶은 하나님과의 관계는 단절되고 반드시 망하는 삶으로 이어집니다. 불순종한 삶에 대한 단호한 저주 선언은 하나님의 단 한 번의 실수를 허용하지 않겠다는 의미이기보다 주의 백성이라고 고백한 자들이 의도적으로 말씀을 외면하고 욕망과 쾌락을 이루고 싶어서 의지적으로 눈을 감고 하나님을 버린 삶을 뜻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택하는 삶을 살아야겠습니까? 생명입니까? 사망입니까? 복입니까? 화입니까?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잠시의 쾌락이 아니라 쾌락을 다 획득한 자의 뒤늦은 후회와 반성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오늘부터 이 자리에서 오직 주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돌이킴과 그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돌이킴을 통한 총체적 회복이어야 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뻣뻣하고 딱딱한 마음을 버리고 돌이키는 삶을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